헬가이아 바드식. 아이덴티티 좀 모아주고. What the? 일단 치명타 돌진 끝나고 수호, 다시 낙인, 공디버프, 낙인, 보호막, 기 모을 때는 온파이어랑 사운드 리그로 무력화, 다시 딜할 때는 치명타, 낙인, 수호 걸어주고 낙인, 공디버프, 수호는 계속 최대한 많이. 공디버프 걸어주면서 치명타, 다시 기 모을 때는 스킬 2개로 무력화, 그리고 일어날 쯤 수호, 나이스. 낙인 걸어주고 뒤돌면은 공디버프.
치명타 버프도 최대한 파티원 다. 낙인 쏘고 돌진 끝날 쯤 수호. 딴딴 따라따라 공기 버프. 무력화 2개. 네 번째 기 모을 때는 바드 궁 써주고 낙인 유지에 수호는 최대한 많이 다 걸렸다. 공 디버프 걸어주고 낙인이랑 치명타도 최대한 많이. 수호 4명 나이스. 공격력 디버프 걸어주고 여기선 힐 한번. 낙인이랑 공격력 디버프. 연주 4명 다 묻혀주고 화상이니까 보호막 씌워주고 돌진 끝날 때 수호. 공 디버프 딴딴 따라다라단딴. 슬슬 기 모을 때가 됐는데 가자 가자 해보자. 나이스. 그리고 일어날 쯤에 다시 수호의 연주. 공격력 디버프. 우리가 100달죠? 맞았는데? 수호연주 3초 남았으니까 방어막 미리 걸어주고 돌진이 끝나면은 수호.
이거 맞을 뻔. 제발 이번엔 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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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어택 나이스. 와, 인파이터가 진짜 좋구나. 전판이랑 완전 다르네. 수호 쿨 남았으니까 보호막 미리 씌워주고 수호 쿨 기다리면서 수호 돌면은 바로 수호 4명. 낙인 공격력 디버프. 다시 치명타 씌워주고 앞쪽에만 안 있으면 돼요. 얘는 앞쪽이 너무 아파서 보호막 미리 씌워주고 돌진하면은 수호 될까 이번에도? 회피 나이스. 수호 개꿀. 2단계 <gasps> 저 찍기를 조심해야 돼. 이거 찍기가 제일 아파. 그러면 뭐다? 너는 공 디버프다. 꼈다 꼈다. 수호를 써야 돼. 수호 수호 나이스. 타임 괜찮았어. 화상이니까 치명타. 앞쪽에 있는 거 최대한 자제하고 슬슬 기 모을 때 됐으니까 뒤잡을 준비. 모아주면서 힐 주고 일어날 쯤 수호. 낙인 묻혀주고 치명타 버프를 줘야 되는데 지금 스페 있을 때 주는 게 좋아요. 아무래도. 보호막 주고 쏘다니면서 공격력 디버프. 수호. 왜 나만 봐. 치명타 주고 낙인. 그리고 화상 묻은 사람이 좀 있으니까 보호막. 따라라라란 따라란 낙인 걸어주고 예, 일어날 쯤 수호. 치명타 보호막 걸어주고 인파가 맞았는데도 거의 안 달죠?
공격력 디버프 걸어주고 낙인 보호막 미리 걸어주고 타이밍 봤다가 수호. 지금 낙인이랑 달릴 때 치명타 버프 주고 기몰 때 됐으니까 바로 낙인이랑 일어날 즈음에 보호막 걸어주고 공디버프. 수호, 수호. 아, 너무 아파. 이거 물약 먹어야 돼. 낙인이랑 수호 쿨이니까 보호막. 보호막이랑 공격력 디버프 걸어주면서 유지시키고 수호 쿨 돌았다. 그럼 수호. 자, 이제 달리고 이제 슬슬 나올 테니까 치명타 걸어주고 낙인은 풀 유지. 채팅치다 죽게 생겼어. 수호 걸어주고 찍기는 피하고 계속 움직여야 돼요. 그래서 행진곡 찍는 이유. 치명타랑 낙인 걸어주고 힝. 보호막. 수호 없을 때는 최대한 움직이세요. 수호 들어왔을 때는 그나마 안전하니까. 다음에는 무력화가 필요가 없죠? 제가 궁을 쓸 거니까. 무력화 스킬 쓰면서 아이덴티티 채워주고 왔을 때 이게 그로기가 된다면 아이덴티티 다 모았으니까 는 힐이 안 되네. 3단계 진입. 돌진 끝나면 수호. 공격력 디버프. 3단계는 최대한 방어적으로 빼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좁은데? 낙인하면서 빼주고 앞쪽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파티원 올 때 수호. 아, 여기서 물약 먹으면 안 되는데. 도망가.
반응속도 좋았어. 내려왔니? 내려왔으면 이제 곧 그로기가 올 거예요. 수호 걸어주고 그로기 때 힐. 수호. 다음 이제 바람을 모을 때 폭탄 던져주고 음파진동이랑 해주면은 새가 1단계로 낙인 유지하고 보호막 낙인 공디버프 수호 낙인. 다시 1단계니까 잡았네.